10월 말 상승운의 흐름에 올라타는 띠. 오늘부터 운의 흐름이 바뀝니다. 하늘이 천천히 움직이기 시작했고 그 바람이 세 띠에게 복을 실어보내고 있어요. 지금 바로 황금 거북이 두 번 터치하고 당신에게 날아오는 복을 꽉 잡으세요. 말띠. 정체됐던 일이 단번에 속도를 냅니다. 막혀있던 운이 이동으로 풀리고 발걸음이 향하는 곳마다 복이 깃듭니다. 새로운 자리, 새로운 사람과의 기회가 찾아옵니다. 움직이는 자가 복을 얻으니 부지런히 움직이세요. 양띠. 하늘이 당신 마음에 평화를 내립니다. 불안했던 일들이 잦아들고 그 자리에 작은 복이 하나둘 쌓입니다. 지금은 서두르지 말고 자연의 리듬을 따르세요. 고요한 가운데서 행운의 씨앗이 자랍니다. 원숭이띠. 사람이 곧 복이 됩니다. 무심코 나눈 대화 속 뜻밖의 기회가 숨어 있어요. 새로운 인연을 통해 행운이 들어오니 그 인연을 놓치지 마세요.